중국산 수입 과자에서 유해물질인 멜라민이 검출되면서 먹을거리에 대한 소비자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과 민주당 정세균 대표가 경제 살리기와 남북 문제에 초당적 협력을 합의했습니다. 내년에 국민 일 인이 부담해야 할 세금은 올해보다 삼십일만 원 늘어난 사백육십칠만 원으로 예상됐습니다. 내년 일월 중순부터는 우리 국민들도 비자 없이 미국을 여행할 수 있게 됩니다. 이상 이 시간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중국에서 제조된 해태제과의 쌀과자에서 멜라민이 검출됨에 따라서 중국산 원료를 사용했거나 중국에서 제조된 식품에 대한 소비자의 불신이 커지고 있습니다. 보건당국과 국내 식품회사의 먹을거리에 대한 뒷북관리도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동직 기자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청은 분유와 우유가 포함된 중국산 수입 가공식품 백육십 건에 대해 멜라민 함유 여부를 조사한 결과 해태제과가 중국에서 수입 판매한 쌀과자 등 두 건에서 멜라민이 검출됐다고 오늘 공식 발표했습니다. 특히 해태제과의 미사랑 카스타드 제품의 경우 멜라민이 무려 백삼십칠 피피엠이나 검출돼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나머지 유통 물량에 대하여도 전량 회수 폐기하도록 조치하였고, 초등학교 주변 등에서 판매되는 관련 제품을 전량 압류하도록 조치하였습니다.
문제가 시작된 중국산 분유에서는 수십에서 수백 피피엠의 멜라민이 검출됐는데 이 차 가공식품에서 백 피피엠이 넘는 멜라민이 검출됐다는 것은 가공식품을 먹더라도 상당량의 멜라민을 섭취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에 따라 이제 우리나라도 더 이상 멜라민 공포에서 자유로울 수 없게 됐습니다. 보건당국과 식품회사의 먹을거리에 대한 뒷북관리도 다시 도마에 오르고 있습니다. 이번에 문제가 된 해태제과는 미사랑 카스타드 제품에는 매우 적은 양의 분유만 들어있는 데다 멜라민이 검출된 분유를 사용하지 않아 문제가 없다고 했지만 이런 주장은 일주일도 안 돼 거짓말이 돼버렸습니다. 보건당국과 식품회사의 허술한 식품 안전관리로 인해 중국산 식품이나 중국산 원료를 사용해 만든 가공식품에 대한 소비자 불신은 쉽게 사그라들지 않을 전망입니다. 씨비에스 뉴스 이동직입니다.
이명박 대통령과 정세균 민주당 대표가 여야 영수회담에서 경제 살리기에 초당적으로 협력하기로 합의했습니다. 그러나 종부세 완화나 민영 미디어렙 등 주요 정책에 대해서는 근본적인 시각차만 확인했습니다. 안성용 기자입니다.
이명박 대통령과 정세균 대표의 영수회담은 오전 열한 시 사십오 분부터 오후 한 시 사십 분까지 두 시간 가까이 진지한 분위기 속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회담을 통해 두 사람은 세계 금융위기와 경제 살리기에 여야가 초당적으로 협력한다는 데 합의했습니다. 또 한반도 평화와 남북관계 발전을 위해 남북 문제에도 초당적으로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개성공단에 대한 삼통 문제 해결 등의, 등을 포함한 지원을 요청했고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종부세 완화 등 이명박 정부의 국정 운영과 경제 정책에 대해서는 시각차만 확인했습니다. 특히 민영 미디어렙 도입과 언론 장악 문제, 종교 편향 등에 대해 정세균 대표는 반대 의견을 강하게 펼쳤지만 이 대통령으로부터 만족스러운 대답을 얻지는 못했습니다. 영수회담에 대해 청와대는 더 이상 좋을 수 없다며 긍정적으로 평가했고 민주당은 국민들의 생각을 전달하는 데 충실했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안송료입니다.
우리 국민 세 명 가운데 두 명은 정부의 종부세 완화 방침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보였습니다. 씨비에스가 여론조사 전문기관 리얼미터에 의뢰해 조사한 결과 종부세 완화안이 잘못된 조치라는 부정적 평가가 육십오 점 칠 퍼센트로 다수를 차지했고 잘한 조치라는 긍정평가는 이십오 점 칠 퍼센트에 그쳐 종부세에 대한 국민들의 반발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지 정당별로는 한나라당 지지층은 찬반 의견이 팽팽했으나 민주노동당, 민주당, 자유선진당 등 야당 지지층은 종부세 완화에 대한 반대 의견이 압도적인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 조사는 지난 이십삼 일에서 이십사 일 전국 십구 세 이상 남녀 칠백 명을 대상으로 전화로 조사했고 표본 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칠 퍼센트 포인트였습니다. 내년도 우리나라 국민 일 인당 조세 부담액은 올해보다 삼십일만 원 늘어난 사백육십칠만 원으로 예상됐습니다. 종합부동산세는 올해와 비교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줄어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장윤미 기자입니다.
내년 정부의 조세 수입은 백칠십구조 육천억 원으로 올해보다 십삼조 가까이 늘어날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이 같은 세입 전망은 법인세율과 소득세율 인하 등 감세안을 반영한 것으로 감세 조치가 없었을 경우 예상 세입이 백구십이조 원을 훌쩍 뛰어넘는다는 게 정부 설명입니다. 하지만 감세 정책에도 불구하고 물가 상승 탓에 내년 국민 일 인당 조세 부담액은 올해보다 삼십일만 원이 늘어난 사백육십칠만 원이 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이렇게 일 인당 조세 부담이 증가하는 것은 경제 성장이라든가 임금 인상, 물가 상승 등에서 총 조세액이 증가하는 반면 인구수는 증가율이 낮기 때문에 항상 증가 추세가 있는 것입니다.
과세 대상 근로소득자 한 사람이 내야 할 세금은 평균 이백십이만 원으로 올해보다 구만 원이 늘었습니다. 논란이 되고 있는 종부세는 정부 원안대로 통과될 경우 올해보다 삼십일 점 사 퍼센트, 약 팔천억 원이 줄어든 일조 팔천억 원이 걷힐 것으로 예상됐습니다. 또 최근 오 년간 연평균 증가율이 십사 퍼센트에 달했던 법인세는 세율 인하 조치에 따라 올해보다 일 점 오 퍼센트, 오천육백억 원이 늘어나는 데 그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씨비에스 뉴스 장윤미입니다.
내년 일월 중순부터는 우리 국민들도 비자 없이 미국을 여행할 수 있게 됩니다. 외교통상부 당국자는 한미 간 비자 면제 관련 실무 협상이 타결됨에 따라서 국회 동의 등 국내 절차만 차질 없이 진행되면 내년 일월 중순경이면 무비자 미국 여행이 가능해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미국 비자를 받기 위해서 미 대사관 앞에서 긴 줄을 설 필요도 없어지게 되고 한미 간 인적 교류도 확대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백성학 영안모자 회장의 미국 스파이 의혹 사건이 올해 초 한미 정상회담 당시 논의됐다는 일각의 주장과 관련해서 유명환 외교통상부 장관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공식 확인했습니다. 워싱턴에서 박종률 특파원의 보도입니다.
국가정보 유출 의혹 사건으로 재판이 진행 중인 영안모자 백성학 회장에 대해서 유명환 외교통상부 장관이 처음으로 공개 발언을 했습니다. 유명환 장관은 오늘 워싱턴 특파원과의 기자간담회에서 지난 사월 한미 정상회담 당시에 자신과 미국의 롤리스 국방장관 특보가 비공식 의제로 백 회장의 스파이 의혹 사건을 협의했다는 일각의 주장은 전혀 사실 무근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그건 전혀 사실이 아니고 그 사건 자체에 대해서 우리가 외교적으로 한 번도 논의한 적이 없습니다.
유명환 장관은 또 백 회장 사건이 한미 양국 관계에 어떤 영향이 있느냐는 질문에는 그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그거는 제가 attention을 가진 적이 없습니다.
유 장관은 공식 간담회가 끝난 뒤에 씨비에스 기자를 따로 만난 자리에서는 백성학 회장 스파이 의혹 사건 정도가 한미 관계 복원에 걸림돌이 되지는 않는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이달 초에 백 회장의 구명을 위한 진정서가 외교통상부에 접수된 사실을 보고받았지만 장관 자신에게까지 진정서가 올라오지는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영안모자 백성학 회장은 국가정보 유출 의혹 사건 관련 국회 위증 혐의로 기소돼 일 년 육 개월을 구형받았으며 다음 달 이일 일 심 선고 공판이 열릴 예정입니다. 워싱턴에서 씨비에스 뉴스 박종률입니다.
대여 업체에서 빌려주는 장난감이나 보행기 등 유아용품에서 일반 세균과 병원성 세균이 검출되는 등 위생관리가 엉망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국소비자원과 녹색소비자연대가 수도권 열아홉 개의 대여업체로부터 유아용품 한 개씩을 빌려 시험한 결과 평균 십 제곱센티미터당 오백칠십 개의 세균이 검출됐습니다. 이들 대형 유아용품은 대여업체의 소독과 세척 등 위생관리가 제대로 돼 있지 않아서 소비자들이 유아용품을 빌렸을 경우에는 반드시 세제로 닦아 사용하는 것이 좋다고 소비자원은 조언했습니다. 법무부는 오늘 청와대에서 이명박 대통령 주재로 열린 국가경쟁력 강화회의에서 공직자와 사회 지도층 비리를 척결하기 위해 검찰과 경찰, 국세청 등 유관기관으로 구성된 합동수사 태스크포스팀을 오는 십일월까지 설치하기로 했습니다. 합동수사팀의 수사 대상은 해외 기술 유출이나 국제금융범죄, 대규모 경제 비리와 함께 공직자 비리도 대상에 포함됩니다. 하지만 검찰과 정보기관, 금융당국을 아우르는 거대 수사팀이 구성될 경우 지나친 권한 집중과 기능 중복 등의 우려에다 권력기관이 총동원된 사정의 신호탄이 아니냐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적인 부호 빌 게이츠와 투자의 귀재 워렌 버핏의 아들 하워드 버핏이 유엔 식량 계획의 든든한 후원자로 나서게 됐습니다. 앞으로 오 년간 이십일 개국 영세 농민을 도와서 수입을 늘려주겠다는 계획을 갖고 있는데요. 세계 각국의 씨이오들이 모인 포럼으로 한번 가봅니다. 세계 식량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각국의 세계 지도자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반기문 유엔 사무총장은 미개발 국가와 개발도상국가의 빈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각국 기업 씨이오들의 더 많은 동참을 촉구합니다.
Poverty is something that no one should endure.
Small farmers and helping them with better seeds, better market.
빌 게이츠 재단과 하워드 버핏 재단 등은 개도국 식량 지원 사업에 칠천육백만 달러를 낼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세계 각국의 기업들이 식량 지원 사업에 참여하면서 앞으로 영세 농민 삼십오만 명의 수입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The Purchase for Progress program is also a direct response to the current food crisis.
브라질에서는 미국 공화당 대선 후보 존 맥케인의 애인이었던 칠십 대 여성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전직 발레리나와 모델 출신인 이 여성은 맥케인이 젊은 해군 장교였던 천구백오십칠 년 미 구축함이 일주일간 브라질에 머무를 때 만나 짧지만 뜨거운 사랑에 빠졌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맥케인이 아주 친절하고 낭만적인 사람이었다고 말해 신문 헤드라인에 보도되는 등 하루아침에 유명 인사가 됐습니다. 현재 봄을 맞이하고 있는 브라질의 리오 데자네이로에서는 육백여 종이 넘는 난초 박람회가 열렸습니다. 보석 디자이너이자 박람회 주최가인 안토니오 베르나르도 씨.
Esse show aqui, né? Que são essas exposições que fazem muito sucesso.
딸에게 선물로 난초를 받은 한 사람의 취미에서 시작된 난초 모으기는 브라질을 대표하는 난초 박람회로 이어져 많은 관광객들이 특이한 꽃을 보러 이곳을 찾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박주연이었습니다.
날씨입니다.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을 받아서 제주도와 전라남도 해안 지방은 흐리고 비가 온 뒤 낮에 개겠으며 그 밖의 지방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구 도에서 십구 도, 낮 최고기온은 십팔 도에서 이십사 도가 되겠습니다. 서울의 현재 기온 십육 점 사 도입니다. 이상으로 씨비에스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